도경수 씨, 박혜수 씨, 오정세 씨가 무대 위로 오르셨습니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네, 거기 T존에 자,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떤 역할을 맡든지 자기 옷처럼 딱 맞게 연기를 해주고 있는 도경수 씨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스크린과 브라운관, 그리고 또 무대에서도 멋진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도경수 씨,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아래쪽, 그리고 멋지게 좀 이렇게 탑 동작 하나만 딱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사 개 국어가 능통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서셔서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오늘 많이 긴장되고 떨린다 그랬는데요. 너무나 사랑스럽게 조곤조곤 굉장히 잘해준 박혜수 씨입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자, 그리고 정면 보시고 우리 혜수 씨도 동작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자, 스윙키즈. <laughs> 아, 좋습니다. 역시 사랑스럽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진짜 어떤 작품에서도 그 신을 멈추게. 자, 네, 거기 쓰셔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멋진 가을룩을 함께 하셨는데요. 정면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스윙키즈 댄스단의 정말 든든한 맏형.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자, 오정세 씨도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뭐 굉장히 멋진 포즈들이 많은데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laughs> 정말, 아, 지금 아, 탈춤인가요? 예. <laughs> 함께 있어야 더 힘이 나시겠죠? 도경수 씨와 박혜수 씨 다시 모시겠습니다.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박혜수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죠. 자, 정면 아래쪽.
자, 그리고 정면을 보시고 아마 세 분이 있으면 더욱더 힘이 나실 거예요. 팔을 한번 살짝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예, 댄스 동작. 어, 도경수 씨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 음악과 너무 잘 어울리네요. 자, 다른 팔로 바꿔서 방향을 이쪽으로 봅니다. 이제. 어, 좋습니다. 완벽합니다.